여자친구에게 줄꽃을 사들고 집으로 향하는 스카치. 그런데 다른 남자와 바람을 펴버린 여자친구는 결국 떠나버리고 말았죠. 설상가상으로 월세를 내지 못한 그는 집에서 쫓겨나고 맙니다. 같은 시각, 꿈과 희망의 나라에서는 요정 지니에게 새로운 임무를 부여하죠. 지구로 발령을 받은 지니가 병에 들어가 한 해변가에 떨어지게 되는데, 한편 오갈 데가 없어진 스카치는 짐을 싸 들고 길거리를 전전하고 있던 중, 한 부잣집 파티에 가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미 모의 여자 에게 반해 버린 스카 치가 따라 가게 되 는데, 대놓고 돈을 밝히 는 여자 에게 보기 좋게 차여 버린 스카치 슬픈 마음 에술을 잔뜩 마 시고 해변가 벤 치에 앉 아, 한 노인 에게 하소 연을 하고 있 습니다. 이때, 갑자기, 무언가를 챙겨주는 노인. 그리고, 노인을 떠나보내고, 벤치에 누워 혼자 중얼거리며 잠에 들게 되는데. 다음 날, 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미녀들과 한 침대에서 잠이 깬 스카치. 설마 하는 마음에 병을 들고 어딘가로 뛰어가는데. 전문가에게 지니에 대해 묻고 있습니다. 그렇게 잠시 화장실에 들어가 쓱싹 비벼보는 스카치. 그런데 아무 반응이 없자 볼 일을 보게 됩니다. 이때 지구에 파견 나온 지니가 나타났죠. 하지만 믿지 못하는 스카치에게 마법을 보여줍니다. 이로써 진짜 진이가 맞다는 걸 믿게 된 스카치는 로또보다 더 좋은 복권을 얻었죠. 잠시 해변가에 앉아 서로에 대해 얘기를 나누던 중누군가 s 발견하는 스카치. 바로 어젯밤 꼬시려 했던 그 여자였죠. 진이에게 소원을 말하고 다나에게 들이대러 가는데 사실 진이는 사람의 마음은 마음대로 조종할 수가 없었죠. 이 와중에 남자에게 지기 싫어 최고의 배구, 선수가 되고 싶다 떠들어대고, 결국 훈남 형님들과 배구 한판 붙게 되었죠. 지니가 소원을 들어준 덕에 엄청난 배구 실력으로 그들을 씹어먹어 버립니다. 그리곤 친구들에게 자랑하러 가는 스카치. 그렇게 지니를 알게 된 친구들과 스카치는 그녀에게 본격적으로 소원을 빌게 되죠. 그렇게 초호와 주택을 얻게 되고 미녀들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빌고 싶은 소원을 잔뜩 적어온 친구들을 뒤로 누군가를 바라보는 스카치. 거액의 현금을 들고 그가 찾아간 곳은 바로 어젯밤 만났던 노인이었죠. 노인은 돈은 필요 없고 일자리를 달라는 말에 리조트에 취직 시켜주게 됩니다. 집과 돈 모두 얻었으니 이제 여자를 찾기 시작하는 친구들. 소원을 빌어 세계 미녀 대회를 리조트에서 열리게 만들었죠. 그리고 스카치는 짝사랑하고 있는 그녀 바로 다나를 초대하기로 합니다. 그날 저녁 마침내 전 세계 미녀들이 모두 도착했고 스카치의 짝사랑녀까지 도착하면서 모든 것들을 마음껏 누리고 있는 친구들. 한편 잘난 척이 하고 싶었던 스카치가 영화 감독을 잘 안다며 소개시켜 주게 되는데. Well, son of a 그렇게 마음을 얻게 된 스카치가 뜨밤을 그 보내려 하는데 눈치 없이 누군가 노크를 합니다 결국 분위기를 깨버린 지니 덕에 아무 일도 없던 지나간 밤 그리고 지적으로 보이기 위해 지니에게 한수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배운 건 바로바로 바로 써먹는 스카치. 이번엔 해변가에서 다시 한번 뜨밤을 보내려 하는데 지니가 눈치를 너무 주는 바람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게 되었죠. 이렇게 행복한 생활을 하게 된게 너무 고마워. 지니에게 팔찌를 선물하죠. 그러던 어느 날 다나를 만나기 위해 촬영장에 가게 된 지니와 스카치 그런데 다나는 감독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도 모르고 마냥 좋아라 하는 스카치 한편 다나의 이런 모습을 모두 봐버린 지니. 스카치가 다나를 만나러 가는 게 불안해지기 시작했죠. 불안한 마음에 폭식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스카치는 드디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려 합니다. 그런데 참지 못하고 몰래 훔쳐보는 지니. 뜨밤을 보내려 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고 참을 수 없던 지니가 요스를 부렸죠. 결국 흥이 깨져버린 스카치는 그냥 돌아가게 되었죠. 다음날 a g 에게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경고를 하러 온 것이죠. 스카치의 소원이 아닌 지니의 독단적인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이날 오후 해변에 나온 스카치가 다나를 마주치게 되는데 그녀는 다른 남자와 놀고 있었고, 이 받은 스카치가 질투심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진이를 이용해 유발 작전은 성공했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미인 대회가 열렸습니다. 여기엔 다나도 참가했고, 아니, 지니까지 참가했습니다. 아마도 지니는 요수를 부려 우승을 한것 같았죠. 스카치는 다나가 우승하길 바랬지만 지니가 우승을 해버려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렇게 스카치가 나가고 또다시 그가 찾아왔죠. 경고를 무시한 지니가 능력을 잃게 생겼습니다. 그날 밤, 다나에게 찾아가 이번엔 진짜 뜨밤을 보내려 하는 스카치. 그런데 그 순간 머릿속에 지니가 떠나질 않았고, 스카치는 결국 그녀를 차버리게 되었죠. 아저씨가 지니는 곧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녀를 떠나보낼 수 없던 스카치는 전문가에게 찾아가 조언을 구하게 되는데 What can I do? 그녀에게 고백하라고 하는 전문가. 하지만 사랑이 이루어질 시 지금까지 이루어졌던 소원들은 모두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과연 스카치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Gini, 결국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하게 되었죠. Gini, too, 그렇게 소원으로 이룬 것들은 모두 잃게 되었지만 진정한 사랑을 얻게 되면서 마무리됩니다. 이 영화는 1992년에 개봉한 미라클 비치였습니다. 돈과 명예, 모든 걸 얻게 되었지만 정작 자신이 원하는 사랑을 얻지 못했던 스카치가 모든 걸 포기하고 진정 원하는 사랑을 얻게 되면서 마무리되는 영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